안녕하세요, 엔로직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해외 구매 대행 사업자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스마트 스토어 개설부터 통신판매업 신고와 발급에 대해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통신판매업 신고를 하기 위해서는 구매안전서비스 이용확인증이 필요합니다. 구매안전서비스 이용확인증이란 에스크로라고도 하는데, 구매자와 판매자 간의 신용관계가 불확실할 때 제삼자 상거래가 원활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중개하는 매매보호 서비스를 말합니다. 제삼자라고 하면 네이버나 쿠팡, 십일 번가 등 오픈마켓을 말합니다. 즉 구매자가 결제한 금액은 오픈마켓에서 안전하게 가지고 있고, 판매자는 구매자가 주문한 상품을 발송을 하여 구매자가 상품 수령 후에 구매 확정을 하게 되면 정산이 되는 안전거래 시스템입니다. 구매 안전서비스 이용확인증은 각 오픈마켓에서 발급이 가능하며, 오픈마켓이 아닌 자사몰을 운영하시는 경우에는 은행에 방문하셔서 발급받으셔야 합니다. 우리는 비교적 발급받기 편한 스마트 스토어에 입점하여 구매안전 이용확인증을 발급받고 정부이십사 신고 후 통신판매업 허가증까지 발급받아 보겠습니다. 시작 전 사업자 등록증 및 정산받으실 본인 명의 통장 사본을 이미지 파일로 준비해주세요. 이제 준비가 끝났으니 스마트 스토어에 입점하여 보겠습니다. 네이버의 스마트 스토어를 검색, 스마트 스토어 홈에서 가입하기 클릭, 네이버 아이디나 이메일 아이디로 가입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 아이디로 가입하실 경우 본인 명의 아이디를 세 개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스마트 스토어에 처음 입점하시면 기존에 사용하시는 네이버 아이디로 가입 가능하며, 다른 이메일 주소로 가입하시는 경우 이메일 아이디로 가입하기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는 이메일 아이디로 가입하기로 진행해 볼게요. 회원정보 입력을 순서대로 입력해 주세요. 로그인 아이디는 가입하시려는 이메일 주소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도메인까지 전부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비밀번호, 이름, 휴대전화번호, 본인 확인 이메일, 약관 동의 체크해 주시고 가입 눌러주세요. 이제 네이버 커머스 아이디가 만들어졌습니다. 입점 신청을 진행하겠습니다. 로그인하기 눌러주세요. 우리는 네이버 커머스 아이디를 이메일 아이디로 가입하였기 때문에 이메일 판매자 아이디 부분에 계정 정보를 입력하시고 로그인하시면 됩니다. 본인 명의 네이버 아이디로 가입하신 경우에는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하셔야 합니다.
로그인 후 판매자 유형에서 사업자 체크해주시고 하단 필수 서류를 확인합니다. 스토어명은 중복 사용이 안 되오니 중복 확인해주세요. 스토어명이 정해졌으면 다음을 눌러주세요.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노출을 위해서 네이버 쇼핑 활성화, 고객 문의를 위해 네이버 톡톡을 활성화해주세요. 네이버 톡톡 활성화 시 이메일로 가입한 경우에는 네이버 아이디를 연결해 주어야 해요. 네이버 아이디 연결하고 다음을 클릭합니다. 약관 동의 부분에서 이용약관을 확인하시고 모두 동의에 체크한 후 다음을 클릭합니다. 필수 서류 확인창에서 다시 한번 서류 확인 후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상호는 사업자 등록증에 있는 상호명을 그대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사업장 주소는 사업자 등록증에 있는 주소 그대로를 입력해 줍니다. 업태와 업종 또한 사업자 등록증에 나와 있는 그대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는 아직 통신판매업 신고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통신판매업 미신고로 체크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대표자 구성 선택해주세요. 대표자 본인 인증입니다. 본인 명의 휴대폰으로 인증하실 때 인감증명서는 첨부는 필요 없습니다. 본인 명의 휴대전화로 본인 인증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스마트 스토어 이름은 이전에 정했던 스토어명을 입력해주세요. 스토어명은 가입 후 일 회 수정 가능합니다. 스마트 스토어 유알엘과 소개글, 고객센터 전화번호 입력해주세요. 고객센터 전화번호는 우리 스토어 구매자 문의를 받을 전화번호입니다.
대표 상품 카테고리는 필수 선택사항은 아니지만 주로 판매할 상품류 카테고리로 설정하시는 게 상품 노출에 유리할 수 있습니다. 카테고리 선택해 주시고 우리는 해외 직구 대행업을 하기 위해 해외 상품 판매 체크, 해외 상품 판매 이용약관에도 체크해 주세요. 상품 배송 유형을 택배로 선택해 주시고 수입 형태를 정식으로 선택해 주세요. 상품 출고지 주소는 해외에 체크해 주시고 출고지 주소는 사용하시는 배송대행업체 주소를 영문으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아직 사용하시는 배송대행업체가 없는 경우 엔로직 카페에 해외 주소지가 나와 있으니 카페에서 확인해 주세요. 국내 판매하실 분들은 국내에 체크하신 다음에 국내 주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반품 교환지 주소의 경우 실제로 반품을 받을 주소지로 입력하여 줍니다. 반품 받으실 주소지가 사업장 주소지와 동일할 경우 주소와 동일에 체크하여 주시면 됩니다. 출고지 주소와 동일이나 해외 주소로 설정하시면 안 됩니다. 실제로 반품이 들어올 경우 가끔 오픈마켓 지정 택배로 발송될 경우가 있는데 이때 입력한 반품 주소지로 배송되기 때문에 정확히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반품 연락처도 국내 연락 가능한 번호로 입력해 줍니다. 정산받으실 은행 계좌번호 예금주명을 입력하고 실명인증을 해줍니다. 사업자 통장 예금주명에 사업자명도 같이 표기되어 있는 경우 전부 동일하게 입력해 주어야 합니다. 고객이 구매 확정하고 다음날 정산 계좌로 자동으로 정산받으시려고 하는 경우 정산대금 입금 계좌에 체크. 정산금액을 네이버페이 충전금으로 모아두었다가 원할 때 원하는 금액만큼 정산받기를 원할 경우 네이버페이 비즈월렛에 체크하여 줍니다. 다음 백만 원 이상의 귀금속 외환거래 등 불법적인 서비스를 취급할 예정에서 아니요 체크해줍니다.
사업자 대표 정보 입력을 클릭합니다. 실거주지 주소에 사업자 주소와 동일할 경우 사업장 주소와 동일에 체크, 다를 경우 실거주지 주소를 수정하여 입력합니다. 이메일 주소와 연락처 입력해 주시고 정산받으실 계좌 정보도 다시 한번 입력하여 인증해 줍니다. 직업에 해당 사항 선택해 주시고 저장을 눌러줍니다. 다음 단계에서 사업자 등록증 사본을 파일 추가하여 사업자 등록증을 첨부합니다. 통장 사본 첨부는 본인 인증 계좌를 인증하였기 때문에 첨부하라고 나오지는 않지만 심사 과정에서 보완 요청이 오게 되면 그때 첨부하시면 됩니다. 신청 완료 눌러줍니다. 가입 신청이 완료되었다는 창이 뜨고 스마트 스토어 센터 가기 들어가시면 심사 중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류나 정보에 문제가 없다면 이, 삼 일 이내에 심사가 완료됩니다. 우리는 통신판매업 신청을 하기 위해 구매안전서비스 이용확인증을 발급받아야 합니다. 스마트 스토어 메인 화면에서 판매자 정보를 클릭해주세요. 구매안전서비스 이용확인증 클릭. 이용확인증을 다운로드해서 저장해줍니다. 네이버의 통신판매업 신고를 검색. 통신판매업 신고 인터넷 신청 옆에 민원 신청하기 클릭하시면 정부이십사 통신판매업 신청하기로 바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신청하기를 클릭해주세요. 회원 신청하기를 클릭하여 편한 방법으로 로그인 해주시면 됩니다. 업체 정보 작성 단계에서 상호에 사업자 등록증상의 사업자명을 입력하여 줍니다. 사업자 등록번호와 연락처를 입력해주세요. 소재지의 주소 검색으로 도로명 검색을 하시고 해당되시는 주소를 클릭하시면 하단에 행정처리기관 주소가 나옵니다.
주소를 클릭해주세요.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은 입력하신 소재지의 주소와 사업자 등록증상의 주소가 전부 일치하여야 합니다. 일부 오픈마켓의 경우 같은 주소지라도 사업자 등록증상의 소재지와 통신판매업 허가증상의 소재지가 다르다고 입점할 때 반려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참고 자료 확인해 주시고 이 점 꼭 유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대표자 정보 입력 단계에서 연락처, 주소, 이메일 주소 입력해 주세요. 판매 방식은 인터넷 체크해 주시고 취급 품목은 종합물 체크해 주세요. 인터넷 도메인 이름과 호스트 서버 소재지 입력에서 우리는 인터넷 도메인 이름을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라고 입력해줍니다. 스마트 스토어에서 내려받은 구매 안전 서비스 이용 확인증 파일을 첨부해줍니다. 수령 방법에서 온라인 발급, 본인 출력 확인해주시고 민원 신청하기를 클릭해줍니다. 이렇게 통신판매업 신청이 끝났습니다. 허가증 발급까지는 지자체마다 다를 수는 있지만 평균 하루에서 사 일 이내로 발급됩니다. 허가증 발급을 위해서는 통신판매업 등록면허세를 납부하셔야 합니다. 면허세의 경우 일 년에 한 번 지자체에 납부하는 세금입니다. 십이월에 통신판매업 신고를 하셨을 경우 내년 일월에 다시 면허세를 납부하셔야 하니 이 점도 유의해주세요. 등록면허세의 경우 관할 지역 인구수에 따라 금액이 상이합니다. 인구수 오십만 명 이상인 시의 경우 사만 오백 원, 그 밖의 시의 경우 이만 이천오백 원, 군의 경우 만 이천 원입니다. 지자체에서 면허세 납부 문자 메시지가 오면 면허세를 납부하여야 최종적으로 통신판매업 허가증 발급이 완료됩니다. 면허세 납부를 위해 위택스로 접속하겠습니다. 우리는 간편인증으로 로그인하여 진행하겠습니다. 납부하기에서 지방세 클릭하여 주세요. 검색 결과에 납부하셔야 할 등록면허세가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금액 확인하시고 체크박스 체크 후에 납부 클릭하여 주세요. 납부하실 방법 선택해 주시고 모두 동의 클릭하여 주시고 납부자명과 세목 납부기한 확인하신 다음에 결제수단 선택하여 결제해 주세요.
납부가 완료되면 납부 결과에서 납부 완료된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납부 후 통신판매업 신고 처리 완료 문자가 오면 통신판매업 허가증 발급을 위해 정부이십사에서 로그인 하겠습니다. 정부이십사 마이페이지에서 민원 신청 내역을 클릭하여 주시면 서비스 신청 내역의 처리 상태가 처리 완료로 변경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통신판매업 허가증을 출력하여 피씨에 파일로 저장하시면 됩니다. 칠 일 초과 시 관할기관 방문하셔서 수령하셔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기 때문에 칠 일 이내에 출력해주세요. 여기까지 스마트 스토어 입점부터 구매 안전 서비스 이용 확인증 및 통신판매업 신청 발급 과정을 마쳤습니다. 이제 발급받으신 통신판매업 허가증으로 다른 오픈마켓도 가입이 가능합니다. 다른 오픈마켓도 입점 가이드 영상을 업로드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하단 설명란에 엔로직 카페와 오픈채팅 링크로 들어오시면 더 많은 유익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엔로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